알리익스프레스 남성용 부드러운 가성비 잠옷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성용 긴팔 잠옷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잠옷은 부드러운 면 소재로 만들어져서 편안하고 가볍게 입을 수 있답니다. 사이즈는 L부터 파이브엑스엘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. 디자인은 단색으로 루즈한 캐주얼 스타일이에요. 클로저 종류는 elastic waist와 버튼으로 편리하게 입고 벗을 수 있어요. 리뷰를 보면 살짝 뻑뻑한 재질이지만 디자인은 매우 이쁘다는 평가를 받았어요. 또한 남편에게도 잘 맞는다는 의견도 많이 보여요. 가격도 저렴하면서 퀄리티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답니다. 봄과 가을에 입기 좋은 이 제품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이 남성용 잠옷 세트는 환절기에 딱 맞아요. 패브릭이 괜찮고 수면 중에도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. 허리가 느슨하게 탄성이 있어서 움직임에 제약이 없어요. 그리고 빠른 배송까지. 완벽한 사이즈, 우아한 디자인, 시원한 색감까지. 가격 대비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. 이 제품은 몸무게 칠십오 킬로그램에 딱 맞는 엑스엑스엑스엘 사이즈를 주문했는데 정말 신선한 느낌이에요. 데이트나 휴식 시에도 완벽하게 어울리고 사진과 실물이 일치해요. 키 백팔십 센티미터, 체중 칠십육 킬로그램인데도 엑스엑스엑스엘 사이즈가 딱 맞아요. 부드럽고 우아한 소재로 만들어져서 정말 편안해요. 이번 시즌에 딱 맞는 상품이라서 완벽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어요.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시원하고 편안한 잠옷이 필요하시죠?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남성용 실크 새틴 풀오버 반바지 이 피스 세트입니다. 얇고 시원한 소재로 제작되어 더운 여름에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Elastic waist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하며 주름지지 않는 직물로 편안한 수면을 책임집니다. 이 제품은 선정적이지 않고 외설 그림도 없어요. 사이즈도 적당하게 나와서 대부분의 분들께 잘 맞을 거예요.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